와, 때깔 곱네, 때깔 와, 뭔데 그거?
요거 오늘 준비한 제품 셔츠 자켓입니다.
오,
셔츠 자켓인데 확실히 이런 그 퀄리티가 좀 다르다.
남달라? 남달라?
오늘 준비한 제품은 이렇게 스냅 버튼으로 된, 일반 단추가 아닌 스냅 버튼으로 돼 있어. 그래서 이렇게 탁 편한 거 알지, 이런 거.
이쁘다. 오, 딱 자켓으로도 입기 좋고 그냥 셔츠 이렇게 걸쳐도 되겠다. 오.
안에 이렇게 반팔티 하나 딱 입어주고 반짝이 좀 너무 추운 것 같으면 살짝 이렇게 하나 딱 입어주고.
오, 이 특이하다 되게 단추랑 이런 게.
완전 브랜드급 아이가. 이 스냅 버튼 이런 것도 그렇고, 여기 보면 이런 것도 있죠. 여기.
오, 와, 디테일이 끝장나네.
여기 이제 언밸런스 해가지고.
좋다, 좋다.
그리고 이 핏감도 진짜 딱 이렇게 살짝 루즈하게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.
이쁘다. 그러니까 진짜 핏감도 진짜 잘 뽑았다.
누구나 딱 잘 맞게 딱 그런 느낌. 요거 색상 두 가지에 프리 사이즈로 준비했습니다. 셔츠 자켓. Get.